자, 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 차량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몬스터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차량이 서밋이고요. 그 다음에 인기 있는 제품이 방식이하고 이식인데, 여기서는 방식 이식에서 신식이 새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더 wide너해지고 힘도 좋아진 제품. 그 다음에 후발주자로 나온 게 이제 착한 몬스터입니다. 빅데디. 자, 착한 몬스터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항상 불만이 뭐였냐면은 차는 지금 힘은 다 좋고 점프력이 다 좋은데 이게 센터 diff가 항상 열려 있어가지고 물건을 땡기라든가 아니면 rock crawling 아니면은 뭐 등산할 때 굉장히 약한 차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여기다가 옵션을 넣냐면은 일단 widener를 넣어가지고 약간 옆으로 넓혔고요. 그 다음에 안쪽 센터 기어를 제가 좀 잠가놨어요. 그냥 4만 방 정도 옵션을 그리스를 넣어가지고 좀 강하게 좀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한 번도 이 착한 빅데디로 신식이도 이겨본 적이 없고 이 서밋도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스트하러 나왔어요. 자, 일단 우승 후보인 서밋 잠깐 대기해놓고, 자, 제품을 지금 비교해가지고 당겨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일부러 여러분들의 여기 위치가 있어요. 위치가 이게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낮은 위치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평평하게 일자를 맞췄고요. 네, 신시하고 빅데디하고 착한 몬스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력을. 자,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7.4, 7.4 해놨어요. 자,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향이 흔들리니까.
조향까지 같이. 자, 조향까지 좀 더 앞으로 당겨보세요. 당기세요, 더 당기세요.
네, 시작할게요.
좀 더 저 뒤로, 더 뒤로. 자, 오, 막상막한데요? 어때요? 아, 이게 외관하고도 문제가 있겠네요. 외관하고도. 네, 외관하고도 있습니다. 일단 풀고요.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착한 몬스터가 조금 이거 풀고 다시 보았어요. 자, 다음 보세요. 자, 이번 두 번째 시입니다. 차 들어가요?
자, 그냥 이거는 딸리고 안 딸리고 그래서 일단은 그 지구력하고 다 당기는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봤을 때 밸런스가 있는데 넘어지지 않았어요. 한 번도. 한 번 넘어지지 않는 착한 몬스터의 좀 강한 면이 좀 보였고요. 자, 그 다음에 대망의 우승 후보인 서밋입니다. 서밋. 자, 서밋인데요. 여러분, 서밋도 그냥 서밋이 아니에요. 자, 가까이서 볼게요. 자, 서밋이 그냥 서밋이 아닙니다. 이거 보세요. 자, 그냥 서밋이 아니고 브러시리스 서밋이에요. 브러시리스 서밋. 브러시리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이게 이길지 안 이길지 모르겠지만, 자, 테스트 하냐고 살짝 당긴 다음에 어느 정도 힘이 있는지. 두 개 같은 경우는 뭐 맞불려 되는 차겠지만, 서밋은 그래도 좀 뭐랄까, 좀 우아하고 좀 세련된 차잖아요. 갖고 뭐 거칠게 하지 않을 거예요. 살살 당기는 범위 내에서 힘이 누가 좋은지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식이하고 이 시기 같은 경우는 원래 거칠게 노는 차지만 서밋은 거칠게 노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살살 한다는 걸 이해하시고, 아까 같이 이렇게 심하게 주행하는 퍼포먼스는 안 보일 거예요. 마찬가지로 걸고, 자, 걸고, 또 걸겠습니다. 약간 휘었어요. 이렇게. 잡아당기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좀 서로 견제하는 그런 걸로 한번, 그런 구조로 한번 가볼게요. 얘는 마땅히 뭐 걸 데가 마땅히 없는데 <clears throat> 이쪽으로 걸게요. 약간 평평하지 않네요. 왜냐면은 이 걸 데가 없어요. 지상고 너무 높아가지고. 근데 차가 내려갈 때는 차가 힘이 쓰면은 뒤쪽에 약간 내려가는 거예요. 아시죠? 평평하게 될 겁니다. 자, 조정기구. 자, 토크를 하지 않고요. 스피드를 하지 않고 토크를 하겠습니다. 토크를 하시고, 요것도 락 크롤링을 위로 올릴게요. 이렇게. 힘이 어떠냐 볼게요. 바로. 자, 여기 지금 스피드로 안 했거든요. 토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막사박한데 이제 스피드로 한번 해볼게요. 스피드. 자, 당겨보세요. 이쪽으로. 자, 이제 스피드 올렸습니다. 스피드 올리고 락을 풀게요. 스피드로 올리고, 스피드 밑에는 스피드예요. 그 다음에 락을 풀게요. 오케이? 알죠? 딱딱 그러면은 이렇게 스피드로 가는 겁니다. 당겨볼게요. 하나, 둘, 셋. 약간 비슷한 느낌이 좀 드는데 좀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좀 위험하니까. 다시 한 번 더. 자, 저쪽 위험합니다. 하나, 둘, 셋.
바로 이렇게 바로.
아, 힘이 올라오네요.
힘이 예전에 여러분들, 자 보세요. 예전에 막상막하가 아니라 거의 그 차카몬스터가 빅데디가 많이 밀렸는데 widener와 함께 센터 diff를 잠그니까 굉장히 다른 차가 됐습니다. 서밋은 워낙 힘이 좋은 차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지만 서밋에 비해서 가격대는 거의 3분의 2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요. 착한 몬스터에 비해서 또 이렇게 사이즈라든가 모든 거 봤을 때는 전혀 옛날 때는 이제 밀렸던데 요즘은 안 밀리는 차예요. 사이즈도 그렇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세요. 위에서도. 자, 기본 스타트가 얘는 이제 88만원부터 시작해서 리튬 폴리움 배터리 갖고 그러면 리튬 폴리움 배터리, 리튬 폴리움 충전기, 또 BB, 뭐 기본 액세서리까지 하면은 가격대가 약 한 8, 90만원 시작해서 100만 넘어가 버리고, 신식 같은 경우는 세트 판매해서 75만원, 80만원 이렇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죠. 자, 50만원대에서 60만원 선, 약 한 15, 20만원 선이니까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있는 거에 비해서 배터리를 두 개 더 추가했어요. 기본 두 개 더 하고 이거 총 4개. 총 4개를 할 수 있죠. 4개 정도 할 정도로 하는데 가격이 이 정도면 엄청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테스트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조용히 바뀌었네요. 자, 픽업 트럭 제가 찍으세요. 자, 실외 차량 나오고요. 자, 보세요. 오케이. 와, 거의. 야, 수고했어? 다시. 이번에 이쪽이네요. <laughs> 오케이. 자, 오케이.